가장 핫한 연예가 소식 Today's Hot News 지금 시작합니다. 코미디언 커플 김준호, 김지민 씨가 칠월 십삼일 부부의 연을 맺습니다. 김준호, 김지민 씨는 이월 이십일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천이십이 년 열애를 인정하고 벌써 삼 년이 지났다. 그동안 많은 일이 있었고 그 모든 시간이 서로를 신뢰하고 의지할 수 있게 해줬다면서 앞으로 함께 재미있게 살기로 했다고 전했죠. 코미디언 선후배 사이이자 같은 소속사 식구인 김준호, 김지민 씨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열애를 인정했는데요. 이후 몇 차례 결별설에 휘말리기도 했던 두 사람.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예능 프로그램 미운 우리 새끼를 통해 김준호 씨가 김지민 씨에게 공개 프러포즈를 하며 결혼을 약속하게 됐고 칠월 십삼일로 날짜까지 확정하게 됐습니다. 코미디언 커플답게 웃음 가득한 부부가 되겠다고 밝힌 두 사람. 가족으로 열게 될 인생 이막에 더 큰 행복이 함께하길 바랄게요. 배우 김성령 씨 측이 사진을 무단으로 사용한 사기 행위에 칼을 빼들었습니다. 김성령 씨의 소속사는 공식 보도자료를 통해 최근 온 오프라인에서 김성령 배우의 사진이 투자 유치 목적의 사기 행위에 악용되는 사례를 다수 확인했다라고 전했는데요. 김성령 씨의 사진, 영상 및 기타 저작물을 무단으로 사용하거나 악의적으로 재가공하는 경우 강력한 법적 조치를 취할 예정이라고 강조한 소속사 측. 스타들의 유명세를 악용한 피해 사례가 더는 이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. 블랙핑크의 지수 씨와 배우 서인국 씨가 오티티 새 시리즈 월간 남친에서 만납니다. 가상현실에서의 연애를 소재로 하는 이 작품에서 지수 씨는 사회생활에 지친 웹툰 피디 역을, 서인국 씨는 직장 내 라이벌 역을 맡게 됐다고 하죠. 전작 뉴토피아를 통해 가능성을 인정받은 지수 씨와 이제 곧 죽습니다로 인생작을 경신했다는 평가를 받았던 서인국 씨. 또 한 번 오티티 작품에 도전하게 된 이들의 케미스트리를 기대해보겠습니다.